안녕하세요. 미추홀구 시민리포터 정성용입니다. 여러분들은 소확행이라는 단어를 알고 계시나요? 작지만 큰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소확행이라고 합니다. 저는 종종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는 공원을 걷는 것이 제 소확행인데요. 소확행을 위해 많은 공원을 둘러봤지만 제가 소개할 공원은 용정근린공원에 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용현 5동 207-9번지 일대에 위치한 용정근린공원은 해발 30m 높이의 야산에 조성되어 있어 주변 지역보다 고도가 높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 덕분에 운동하는 느낌도 들면서 마치 작은 산을 등반하는 것과 같은 기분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용정근린공원을 걷다 보면 다양한 운동시설이 조성되어 있는데요. 배드민턴장과 농구장과 같은 체육시설과 바닥이 모래, 코코매트 등으로 조성된 산책로, 벤치와 정자 등 휴게시설이 조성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 덕분에 산책하면서 동시에 소소한 운동도 할 수 있고 힘들면 쉬었다 갈 수 있는 휴게시설이 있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용정근린공원의 가장 큰 매력은 다른 공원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하고 이색적인 시설물은 용정근린공원을 찾게 되는 요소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이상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용현 5동에 위치한 용정근린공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다양한 운동시설과 휴게공간, 그리고 다른 공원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하고 이색적인 조형물은 제가 소확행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소확행은 어디인가요? 댓글로 남겨주시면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인천 미추홀구 시민리포터 정성용, 주민성우 안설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